위키미키를 위한 코너입니다. 아이돌 룸베 위키미키 대격동! 뭐 위키미키라고 아시죠? 여러분들?
네.
예. 위키, 미키 팬분들이 또 그렇게 나눴다면서요.
네.
예. 위키 손 들어보세요.
위키.
네.
미키.
미키. 위키 막내가 키가
아, 접니다.
몇 센치예요?
64입니다.
64. 미키 최장신이 몇 센치입니까?
163입니다.
와, 1cm 차이로.
너무 아깝다.
그니까요.
예?
그러면 저기 미키의 리더는 누구예요? 미키의 리더는 누구예요?
제일 작은 유정.
아, 잘 어울려.
예. 그러면 위키는 당연히 수연이가.
제일 큰 도연이가 리더예요.
위키에서는 도연이가 리더고 위키미키에서는 <laughs> 수연이가 리더고.
네.
괜찮다.
자, 그러면 미키 위키로 했어요. 미키 위키.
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키 순서로 앉아.
그래. 괜찮다.
이렇게 앉으니까 파도 타기 되게 좋네요. 파도 타기 되게 좋네요. 네? 위키 대표 도연 양이 미키 유정이를 전용 팔걸이로 사용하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팔걸이는 그 머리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걸치는 거죠. 팔걸이로 사용한다는 제보. 맞습니까?
맞습니다.
진짜 많이 했다.
뭔가 연인 사진 같아.
진짜. 그러면 유정 양이랑 루시랑 자리를 좀 바꿔봐요.
재연 한번 해봅시다.
네, 어떻게 보통 평상시에?
궁금합니다. 야, 이렇게 앉은 것만으로 나도 팔걸이가
체중까지 실네.
저건 거의 그냥 그 비행기 탈 때 거의 저기 취침 베개인데요.
근데 어깨 동무가 진짜 편해요. 이 딱 그 딱 높이가 딱 어깨.
어깨가 이게
도연이가 그런 게 편해요?
무겁진 않죠?
네.
뭐 가벼우니까 할 만한 거죠. 되게 친해 보이기도 하고.
자리 좀 이거 바꿔가지고. 그리고 유정이는 하지 마 이런 거 아니에요?
이게 괜찮았어요. 도연이까지는 괜찮았는데 도연이가 그러니까 이제 따라하더라고요.
네. 아, 리나. 뭐.
아, 이거 같은 팀은 좀 따라하면 안 되는데.
근데 사실 미키 친구들은 따라하기 힘들지 않아요? 이렇게 하려면? 엘리.
네.
너 해요? 유정이한테?
아니, 저는 한 그러죠.
엘리 언니는 안
그럼 누가요?
얘예요.
리나요?
맞아,
자리 바꿔봐요.
어깨가.
어떻게 해요?
아니, 거는 건 아니고.
언니한테?
아니, 아까 제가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너 아까 똑같이 해봐.
네.
핸드폰 해봐 빨리. 사진 찍어봐. 아니, 얘가 갑자기 이렇게 올리더니 제 얼굴에 핸드폰이 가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야, 어깨를 거치대로 쓰는구나.
유정 언니 사진을 찍다가 각도가 잘 나오길래 한번 저도 찍어본 거예요.
근데 어깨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사진을 찍으면
아니, 이게 유정 언니 옆모습이 이렇게 점이 있어가지고.
유정 언니 귀 여기밖에 안 보이지 않아요?
아니.
아니, 뭐 달팽이관 찍으려고 그러지.
그러게.
근데 오늘 처음 그랬어요.
맞아요.
그래서
처음이 그렇게 무섭다.
그거 받아주니까 계속된다.
이제 계속 하는 거야. 자, 어쨌든 위키 미키 대놓고 명예를 걸고 팀 대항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코너를 통해서 위키가 낫냐, 미키가 낫냐, 네? 위키가 낫냐, 미키가 낫냐, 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기를 드높여주기 위해서 상품도 드립니다. 예. 예. 보이죠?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대결 주세요. 위키 미키 대결 첫 번째 주제는 굽혀 줍쇼입니다.
굽혀줍쇼? 굽혀줍쇼.
자, 위키미키의 연관 검색어가 유연성이라고 할 정도로 모두가 유연하다는 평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딱 봐도 되게 좀 다들 유연해 보여요.
네. 누가 제일 유연하나요? 누가 제일 유연하나요?
와, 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누구 할 때 했지? 연정양.
연정이가요?
엄청 유연합니다.
진짜요? 아, 진짜요?
우주소녀 멤버들이 필라테스를 전부 다 배운대요. 그래가지고 다들 엄청 유연하대요.
진짜 연정이 같은 경우는 저는 무척추 동물인 줄 알았어요. 엄청 유연합니다.
내가 초코타르트를 생각하면서.
와, 연정이 지금 와,
어머머머머머, 잡았어.
다리 뻗을 게 뻗게 된다.
루아도 필라테스를 계속 했다면서요?
네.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어려운 동작 하나만 뭐 보여줄 수 있나요?
저희가 봤거든요, 우주소녀.
네. 아, 연정이가 했던 자세 한번 보여줄게요.
아, 네네네.
네.
헐, 뭐지?
나 안 되는 거 아니야?
자, 요 자세, 요 자세.
요 자세, 요 자세.
저기 어떻게 돼?
연정이가 가볍게 했습니다.
해봐야지.
아, 잠깐만, 쟤 우리 팀이 아니잖아.
자, 연정이는 가볍게 했던 동작입니다.
언니 할 수 있어.
아니, 잠깐만. 이게 전혀
발을 앞으로 가야 돼, 발.
발이 앞으로 가야 돼요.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중심이
네, 저 자세를 먼저. 자세를 먼저.
약간 좀 도와주세요. 예, 자리 잡으세요.
다리만 잡게.
뒷발을 앞. 팔이랑 이 다리를 일자로.
이게 진짜 여러분들 어려운 동작이에요.
저기 어떻게 돼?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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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팔로 버텨.
아니야, 조용히 엉덩이 말고.
아니, 이게 내 팔이. 내 팔이.
괜찮아, 무릎. 야, 니네 애들 괜찮아, 무릎.
게임해야 되는데.
내 팔이 짧은 것 같아요, 제가.
아, 이거.
도현이도 필라테스를 한다는데.
한번 해봅시다.
도현이도 한번 도전해주시면 안 돼요?
아, 제가 팔이 길어가지고.
그러니까 팔이 길어서 될 수도 있어요.
되게 유리하죠.
대신 다리도 길어서.
요즘 다들 필라테스.
이거 어떻게 해요?
일단, 예, 그렇게 해서.
야, 이게 팔이 중요하네.
이렇게 하고.
잠시만.
더 뒤로.
팔을 뒤로 해야지.
뒤로 해야지, 뒤로. 뒤에서 잡아야지.
뭘 될 것 같아요?
이거 했다고요, 연정이가?
했어요.
아니, 유정이 한번 해봐요.
유정이
해볼래.
우와.
유연 언니. 야, 이게 이렇게 가야 돼.
될 것 같은데 얘?
야, 유연.
이게 힘드네, 이게.
연정이는 이거 혼자 했는데?
된다, 된다, 된다.
네, 지가 혼자 했어요.
필라테스 저희 거의 근력 운동 위주로 해가지고.
예.
아, 그거도 있잖아요. 이거. 아니, 이거. 다운 통과! 다운 통과! 연정이 통과!
아, 그건 여기 다니.
그래서
서요? 아, 그건 여기 다니.
그래서
서요?
야, 괜찮니?
유정 언니, 유정 언니, 유정 언니, 유정 언니, 유정 언니. 나 저거 할 수 있어.
야, 괜찮니?
뭐야, 유정아. 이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었어요. 아, 쟤는 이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이 얘기.
아, 이거.
예, 이걸로 버티는 거. 아니, 저 봐봐요.
안 돼. 이거 할 수 정신 수련해야 돼. 정신 수련.
이거는 참고로 우주소녀에서 세 분이나 통과했어요.
야, 엎드려. 야, 엎드려.
아니, 왜 매트 앞에 놔두고 다 땅에 싸니?
팔을 여기다 딱 무릎 안쪽에 넣어가지고. 무릎 안쪽에 넣어가지고.
야, 돌아와.
그리고 저희가 다 하라는 얘기를 안 했어요.
우리가 연정이 걸 봐서 본지 되게 쉽게 봤거든요. 진짜 어려운 자세구나. 이거
그러면 그 연정이보다 더 유연해 보이는 동작을 한번 보여드려.
한번 볼까요, 그러면? 루아가 의자와 의자 사이에 두고 다리 찢기 가능하다고요?
진짜요?
이 의자 가지고.
저희가 그런 유연성이 가능해요.
이건 우주소녀가 안 했어요.
이건 안 했어요.
한번 해봐요.
할 수 있지?
예.
도전! 너 올라갈 수 있니?
아, 세로로?
일단 이렇게 먼저 하고.
예.
조심해.
이걸 밀어야
될 것 같아. 이걸 빼줘야 돼. 이거를.
오. 와.
왜 내가 아파?
야.
내가 아파, 진짜. 와, 야, 바로 따져.
이거 옛날에 안 아파요?
네. 하나도 안 아파요.
무용을 해가지고 이거는 우주소녀 확실히 안 했어요. 이거는 위키미키 루아밖에 안 돼요.
와, 그리고 유정이는 맨바닥에서 머리로 서는 요가가 진짜요?
네.
요 사이에서 쓸 수 있어요?
진짜? <laughs> 요가 선생님 같을 것 같아요.
자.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조심해, 조심.